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도구 제작법과 자원 캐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게임에 들어오시게 되면 바닥에 떨어져 있는 돌을 볼 수 있는데, 이 돌을 주워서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이름이 트리라고 돼 있는 이런 나무들을 캐다 주면 이렇게 우드, 기본 우드를 구할 수 있어요. 이거 가지고 뭘 하느냐? 이거 가지고 제작대를 제작해 주시고, 우드로 제작대를 제작해 주시고, 제작대에서 bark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 툴로 가시면 wood axe, wood pickaxe 이렇게 곡괭이와 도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이걸 얻으셨으면 이제 철을 캘 수 있는데, 철은 어디 보자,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나요? 아이언. 이렇게 캐시면 철 광석을 얻을 수 있어요. 얻으신 철 광석 가지고 돌 15개 가지고 만드는 화로에다가 나무나 석탄, 이 메탈 부분에는 철을 넣어주시고, 석탄 이거 오일 연료 부분에는 석탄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철 바가 만들어져요. 철괴가 만들어지셨으면 도끼 만든 걸로 버치나무를 해주세요. 만들었던 도끼로 버치나무를 캐주시면 이렇게 버치나무를 캤으면 다시 구워놨던 철과 돌을 이용해서 앤빌, 모루를 만들어 주시고요. 모루에서 이제 철, 도끼, 곡괭이. 이거는 아까 기본 나무로 만들었던 bark가 같이 있어줘야 돼요. 이 bark. 그러니까 기본 나무는 계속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칼도 만들 수 있어요. 철괴 7개, birchwood 5개, 도끼는 철괴 5개, bark 5개, birch 10개, 곡괭이도 철괴 5개, bark 5개, birchwood 10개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 아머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보시면 철괴 5개, 모자는 5개, 상의 20개, 하의 15개, 신발 5개 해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철 세트는 끝났고요. 그 다음 철 세트로 캐는 광물이 뭐냐, 미스릴과 금이 있는데 금은 전부 코인 만들어 주시는 게 이득이고요. 미스릴, 이렇게 생긴 게 파란색으로 생긴 게 미스릴이에요. 요거까지밖에 안 캐져요. 그 이상은 이렇게 0 데미지, 돌 이런 거는 하위 광물들은 캐지는데 상위 광물은 안 캐져요. 이렇게 미스릴을 얻으셨으면 이런 미스릴 광석을 줄 텐데, 미스릴 광석 또한 똑같이 화로에서 이렇게 구워주시면 이런 미스릴 바가 만들어집니다. 이 바는 펄나무가 이렇게 생긴 삼각형으로 뾰족뾰족하게 생긴 이 나무가 필요해요. 이 나무를 캐서 펄나무를 얻어주시고, 똑같이 bark가 있어야 돼요. 모든 도구에는 bark가 들어간다는 거. 자, 이 곡괭이 모루에서 mithril bar 5개, bark 5개, pearlwood 10개 똑같죠? 도끼와 곡괭이. 그 다음 모자 5개, 상의 20개, 하의 15개, 신발 5개 이렇게 해서 mithril 세트로 교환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 mithril 세트가 되었죠. 자, mithril 세트를 얻었으면 이제 도구 중에서는 최강, 갑옷이랑 무기는 그 이상이 있는데, 이렇게 초록색 adamantium, 아예 adamite, adamantite? 내가 알기로는 adamantium인데, 아무튼 adamantite 적어가지고 저거랑 그 다음 이파리가 빨간색 이 oak wood를 해주세요. 이파리가 빨간색. 이 특징들을 알면 편하거든요. birch는 이렇게 흰색 나무 자루를 가지고 있어서 찾기 쉽고, 펄은 이렇게 뾰족뾰족한 거 멀리서도 잘 보이죠? 그 다음 오크는 빨간색 이렇게 캐주시고, 오크와 adamantite를 구해주셨으면 똑같이 화로에 구워주세요. 나무로도 가능해요. 석탄보단 나무가 구하기 쉽기 때문에 adamantite bar, 그 다음 oak wood 이렇게 구워주시면 adamantite bar가 되는데, 이거랑 똑같이 bark 여기 보시면 도끼는 adamantite bar 5개, bark 5개, oak wood 10개. 그 다음 곡괭이는 똑같죠? 도끼랑. 그 다음 모자 5개, 상의 15개, 하의 15개, 신발 5개. 세일하죠? 상의가 다른 거보다 5개 덜 들어요. 이렇게 되면 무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adamantite 풀세트. 이제 갑옷하고 탈출 재료인 오바미움을 캘 수 있어요. adamantite로. 그 다음 아까 찾았던 동굴에서 루비를 캐주실 수 있어요. 이것도 탈출 재료. 이렇게 되셨으면 다시 돌아가서 캤던 오바미움. 그 다음 나무는 이렇게 파란색 잎을 가진 dark oak를 캐주시고, 이제부터는 adamantite까지 올렸으면 모든 자원을 캘 수 있어요. 필드에 있는 모든 자원을 캘 수 있고, 이렇게 dark oak와 오바미움을 캐셨으면 오바미움도 똑같이 구워주세요. 그러면 오바미움 바가 되는데, 오바미움과 dark oak 이용해서 오바미움 sword 만들 수 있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sword 중에 가장 강력하죠. 특수 아이템이 아니고. 그 다음 헬멧 5개, 상의 15개, 하의 15개, 부츠 5개 이렇게 해서 입어주시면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최강 세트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특수 아이템들도 있는데 특수 아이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것들은 속성 볼, 그러니까 삐약이들이 발사하는 볼들인데 삐약이들이 희박한 확률로 이걸 drop해요. 그 다음 Ancient Bone, 이거는 거의 모든 mob한테서도 나오는 것 같은데 고블린들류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Ancient Bone. 그 다음 wolf skin, 이건 늑대에서 나오죠. 로프는 밀과 bark를 조합해서 만드는 거고, flax fiber, 이거 파란색 꽃에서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 blade, 이거 그롱크가 많이 주죠. 그 다음 wyvern claw, wyvern이 drop해요. Hammer shaft, 이거는 골렘 보스가 주고요. 이거는 black shard, 검은 조각, 이거는 guardian이 희박한 확률로 drop하거나 동굴에 drop되는 경우가 있대요. 그 다음 spear tip, 이거는 최근에 나온 보스 치프가 drop하는 아이템이죠.
자, 이렇게 weapon에 가시면 Gronk Sword, Darkwood Blade, Hilt 이렇게 해서 Gronk Sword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 Chief Spear, Spear Tip, Dark Oak, 이거 Chunky Hammer, 이거는 좀 특이한 건데 골렘 보스를 잡으면 골렘 보스가 얘를 잡으면 적은 확률로 drop을 해줘요. 저 골렘 보스가 drop한 이 Chunkium Ore, 그러니까 Chunkium Ore를 구워주면 Chunkium Bar가 됩니다. 자, 이 Chunkium Bar는 이렇게 해머 샤프트가 있으면 해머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 이 아머도 만들 수 있어요. 5개, 15개, 15개, 5개. 이게 풀세트로 착용하면 특수 효과가 있어요. 풀세트로 착용해 주시면 이렇게 60% 사거리 증가, 60% 사거리 증가가 있고요. 데미지는 창이 제일 높네요. 그 다음은 Night Blade를 제작할 건데, Obamium Bar 10개, Dark Oak 15개, Black Shard 하나, Obamium Bar가 필요하죠. Night Blade. 데미지는 창이 가장 높네요. 이게 말인가? <laughs> 말이야 통이야. 공격 속도 차이가 나네. 공속이 느린 대신 데미지가 높다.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 제가 가장 아끼는 아이템 Wyvern Claw, Oakwood죠? Oakwood 10개. Oakwood와 Wyvern Claw를 만들어주면 공속이 가장 빠른 아이템 Wyvern Dagger가 만들어집니다. 데미지는 그렇게 다른 거에 반토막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게임이 아이템 특성상 확률 아이템이 많아서 저는 공속이 빠른 게 좋더라고요. Wyvern Claw까지 이렇게 특수 아이템, 무기들 알아봤고요. 그 다음 고급 제작대인데, 고급 제작대는 돌이나 바닥에 버려진 거 캐다 보면 나오는 부싯돌, 그리고 birchwood가 필요합니다. Birchwood 25개, 부싯돌 10개로 만들어주는 고급 제작대. 고급 제작대에서는 활 관련 장비들, 약간 궁수 쪽 그런 관련 장비들을 제작할 수 있어요. 로프는 여기서 밀 10개, bark 10개가 들어요. 하나당. Ancient Bone 하나랑 로프 하나. 이게 뭐냐?
이걸 보여드리려면 화살이 필요한데 화살은 여기다 장착하면 돼요. 이게 세 발 나가는 활이에요. 세 발 나가는 활. 요거는 이제 fireball 이런 볼들하고 lightning ball, water ball, wind ball 이거는 없는 아이템인가 보다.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세 발이 나갑니다. <laughs> 세 발씩 줄어들고, 데미지는 표기가 안 되죠? 데미지는 표기가 안 되는데, 뭐 이게 그러니까 fire arrow는 불, 그리고 번개, 물 이렇게 효과가 나오긴 해요. 근데 저게 속성 데미지 같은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야기들이 주는 이 붓을 가지고 만들 수 있다 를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는 flax fiber는 이거 이제 필드에 돌아다니다 보면 꽃이 나오는데 그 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거랑 울프들이 주는 울프 스킨으로 이렇게 모자, 갑옷, 바지, 신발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이것도 풀세트 장착 시 공속이 50% 빨라진다고 해요. 체감이 안 되더라고요. 되는지 안 되는지. 우선 빨라진다고 하는데 아머가 굉장히 약해요. 약간 경갑옷 느낌으로. 아머가 굉장히 약해서 저는 선호하지 않고요. 갑옷은 이거를 선호합니다. 청키움. 이게 아머 자체는 더 높은데, 오바미움이 더 높은데 사거리 60%가 증가한다니까 저것도 사실 체감이 안 되긴 해요. 사거리 증가도. 이렇게 해서 오늘 대략적인 제작 방법과 자원을 어디 어떤 게 어떻게 캐는 건가까지 알아봤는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